안녕하세요. 오늘은 미니 굴삭기 엘리베이터 진입하는 영상을 보여드리려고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소개한 장비는 구보다 008이고요. 무게는 800kg입니다. 엘리베이터 진입 시 엘리베이터가 손상되지 않게 항상 조심해야 되겠죠? 그리고 엘리베이터 탑승하고 나서 블레이드라는 것으로 밑으로 내려주면 장비가 올라옵니다. 사진을 보시면 무게가 1350kg로 돼 있잖아요. 근데 장비 무게는 800kg이니까 충분히 올라갈 수 있겠죠? 그리고 항상 이렇게 엘리베이터 무게를 확인해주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자, 이제 8층으로 올라가 볼까요? 8층으로 올라가는데 저는 지하 1층에서 탑승하였고 8층으로 올라가는 겁니다. 8층 올라가서 이제 작업을 시작해 볼까요? 아, 이런 크라샤를 착용하고 커플러가 체결이 되지 않아 교환하였습니다. 종종 이런 경우가 있을 때 당황하지 마시고 교환하시면 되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그리고 크라샤를 찬 모습이고, 여기 보시면 위에 배관들 항상 조심해야 되고, 오른쪽 벽을 이제 크라샤로 조금씩 조금씩 부셔줄 겁니다. 밑에 병원이 있기 때문에 항상 소음에 신경을 써야겠죠? 그리고 8층에서 보이는 여기 이제 view라고 볼 수 있고, 오른쪽 창문 보시면 뚫려 있습니다. 거기로 부신 콘크리트를 반출할 겁니다. 그리고 여기 사진 보시면 여기를 다 크라샤로 철거를 해야 되는데, 일단 사다리 같은 거 보이시면 안쪽에 치워놓는 센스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는 비상탈출구 계단입니다. 항상 비상탈출구를 생각하고 계셔야 돼요. 사고가 났을 때나 비상시 여기로 탈출을 해야 되며, 엘리베이터가 안 될 때도 여기 계단을 이용해야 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또 아까랑 같은 사진인데 위에 배관 항상 조심하시고요. 전기 작업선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항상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크라샤로 이제 철거한 모습인데요. 항상 밑에 벽부터 야금야금 씹어서 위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위에서부터 부시게 되면 밑에 부분을 부시기 힘들기 때문에 밑에서부터 부시는 겁니다. 간혹 사람들이 위에서부터 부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러면 밑에는 어떻게 부실까요? 사람들이 치운 다음에 또 부시러 와야겠죠? 그러면 두 번 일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에 항상 밑에부터 부셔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위에 배관 지나가는 거 보이시죠? 오른쪽은 소방 배관, 가운데는 스프링클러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철거 시 손상되지 않게끔 항상 조심해야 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현장에서 음료수를 주셨는데 그거를 간간히 먹으면서 일머리도 생각하면서 이제 휴식을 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항상 생각하면서 작업을 하시고요. 여기 보이시면 이 벽 가운데를 크라샤로 작업을 할 이제 예정입니다. 크라샤는 가위 모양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철거를 조금씩 조금씩 하면서 들어가셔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항상 크라샤 작업하실 때는 크라샤가 무겁기 때문에 그 블레이드로 항상 내려서 고정시킨 다음에 작업하시길 바랍니다. 밑에서부터 부시는 거 보이시죠? 항상 밑에서부터 부시는 겁니다. 밑에부터 부셔야지 다음에 또 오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야 이제 사람이 작업을 하면 되니까 저는 다음 작업을 하면 되겠죠?